요즘 뭐 어려운 과정이지만 그래도 네, 우리나라 관련 홍보나 이런 거는 지금 타임스퀘어 통해서 광고 전광판 통해서 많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우리나라도 이제 앞으로 한국판 타임스퀘어를 강남에 영동대로에 만든다는 얘기가 나오고 있죠. 타임스퀘어는 하여튼 워낙 이 visibility, 그러니까 눈에 보여주는 가시적인 그런 홍보 효과가 좋은 곳이라 네, 정말 많은 사람들이 유동인구도 정말 많고요. 전 세계적인 그 관광 명소다 보니까 네, 원래 여기가 아시다시피 예전에는 그 포르노 영화 틀던 그냥 좀 네, 슬럼과 비슷했거든요. 근데 재개발이 성공적으로 이루어지면서 지금처럼 완전히 탈바꿈했죠. 세계적인 명소, 세계의 어떤 중심 같은 느낌이죠. 네, 그래서 지금은 뭐 거기에 곳곳에 지금 계속 지금 개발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만 뭐 상전벽해란 말이 이런 걸 두고 하는 것 같습니다.